오늘은 제대로.
하나, 둘.
어서오세요. 축구전당포입니다. 네, 오늘은 벌써 4라운드가 끝나고 K리그가 어렵게 개막한 지 한 달이 지났는데요. 과연 이번 주 4라운드에서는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뉴스 먼저 보고 오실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빠따, 아니 빠다볼. 김남일 감독이 사령탑으로 있는 성남FC의 상승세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4라운드 지난 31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러진 FC서울과 성남FC의 경기는 2002 한일 월드컵 4강 신화의 주역인 두 감독이 맞대결로 이루어졌는데요. 그래서일까요? 두 감독의 신경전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김남일 감독 부임 기자회견 당시 가장 이기고 싶은 상대로 최용수 감독이 이끄는 FC서울을 지목하며 이슈가 되기도 했었죠. 이번 경기 전 악수를 하지 않고 굳은 승리를 다짐하며 경기에 임했는데요. 경기 초반 서울이 주도권을 쥐었지만 견고한 수비와 이번 시즌 새로 보강된 골키퍼 김영광이 여러 차례 좋은 선방으로 쉽게 골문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잡지 못한다면 바로 위기가 찾아오기 마련이죠. 후반 44분 터진 토미의 극적 결승골을 앞세워 성남은 서울에게 1대0으로 승리를 쥐었습니다. 이번 승리로 K리그1 3위 안착한 성남, 현재 2승 2무로 개막 후 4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김남일의 빠다축구, 과연 언제까지 상대를 녹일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소식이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대프리카가 벌써 온 것일까요? K리그의 4라운드 뜨거운 감자였던 대구FC의 소식입니다. 지난 29일 대구FC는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로 국가대표 출신 골키퍼 구성윤 선수를 영입한 것인데요. 197cm의 큰 키로 공중볼 장악능력, 반사능력, 발기술이 좋은 골키퍼로 평가되고 있는 구성윤 선수는 대팍의 뜨거운 분위기에서 축구하는 팀에 오게 되어 벌써 가슴이 뛴다고 말하며 신인의 자세로 K리그에 처음 발을 담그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조현우 선수의 대체자로 경기에 출전하고 있는 일명 고라니 최영훈 선수는 긴장을 좀 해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성윤 선수는 6월 25일부터 열리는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추가 선수 등록을 마친 뒤 K리그 데뷔전을 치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구FC는 이런 좋은 소식들을 뒤로하고 아쉬운 모습도 보여주었는데요. 많은 K리그 구단들이 그 자식으로 인해 무관중 경기가 진행되며 앰프를 사용하여 관중들의 목소리를 대신하고 있는데요. 4라운드 상주상무와 대구FC의 경기 추가시간 3분 이근호 선수가 충돌하며 왼쪽 발목을 다치는 상황에서 대구FC는 야유가 녹음된 앰프를 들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상주 상무는 한 명이 부족한 가운데 마지막 남은 3분을 버텨야 됩니다. 이근호 선수도.
정말 아쉬운 장면이 아닐 수 없는데요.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 대구FC, 다음부터는 조금 더 신중한 앰프 선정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캡틴이 돌아왔습니다. 전북현대는 지난 1일 K리그 3연패의 주역으로 활동한 수비형 미드필더 신형민을 재영입하는 데 성공하였는데요. 이번 시즌 그 자식으로 인해 중국 베이징 런호와 이적을 취소하고 전북과 올해 말까지 계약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전북 팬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일 수밖에 없겠는데요.
돌아온 신형민 선수로 인해 전북은 한층 안정적이고 더 공격적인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이번 주 핫토픽 시간입니다.
네, 이번 4라운드 K리그 핫토픽 주제는 바로 수원FC의 안병준 선수입니다. 일명 인민 호날두라는 별명을 가진 안병준 선수는 일본에서 태어나 북한 축구 대표팀 소속으로 활약한 재일교포 3세인데요. 과거 K리그에서 활약하던 북한 축구 대표팀 공격수 정대세 선수의 모습이 떠오르는 안병준 선수입니다. 31일 열린 부천FC와의 경기에서 시즌 6호 골을 터뜨리며 5경기 연속 골이라는 기록을 세웠고 5경기 6골 2도움으로 K리그2 안드레와 득점 공동 선두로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이번 시즌 안병준 선수가 언제까지 득점 행진을 이어나갈지 더 주목해보자고요.
이번 시간은 니들 축구전당포가 뽑은 MVP입니다.
저희가 뽑은 4라운드 MVP는 성남FC의 수문장 김영광 골키퍼입니다. 김영광 선수는 지난 시즌이 끝난 뒤 서울 이랜드를 떠나 성남에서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기회를 받았는데요. 통산 500경기를 한 경기 남겨둔 베테랑 김영광 골키퍼는 4경기에서 1실점하는 등 성남의 최소 실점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FA 자격으로 성남FC에 입단한 김영광 골키퍼는 신인 시절 등번호인 41번을 선택해 이번 시즌 초심으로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성남FC의 감독인 김남일 감독님과 대표팀 시절 같은 방을 쓰기도 했다는 김영광 골키퍼는 대표팀에서 생활할 때처럼 언행을 하면 감독님 입장에서 제일 안 좋을 것이다. 예의를 더 지키고 존칭을 더 깍듯이 한다. 후배들에게 본보기가 돼야 한다며 경기 외적으로도 후배들에게 본보기가 될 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